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2월 13일 성녀 루치아 동정 순교자 기념일. 마태오복음 21장 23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서 가르치고 계실 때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그리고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너희에게 한 가지 묻겠다. 너희가 나에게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해주겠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에서 온 것이냐? 하늘에서냐 아니면 사람에게서냐? 그들은 저희끼리 의논하였다. 하늘에서 왔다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았느냐 하고 우리에게 말할 것이요. 그렇다고 사람에게서 왔다 하자니 군중이 두렵소. 그들이 모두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니 말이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모르겠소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이 예수님께 묻는 권한에 대한 질문은 복합적인 성격을 가집니다. 이 질문은 하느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전할 수 있는 근거를 묻는 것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불편함이기도 합니다. 그 불편함은 내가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열등감이며 나의 것을 내려놓기 싫다는 욕심입니다. 또한 자신이 더 옳으며 완전하다는 타인과의 비교에서 나온 비틀어진 자기입니다. 자신의 것을 빼앗길 수 있다는 불안, 내가 틀릴 수 있다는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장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런 마음의 근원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이끄십니다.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어떤 권한이라고 말해주는 대신 그들이 바라봤던 또 다른 사람, 바로 세례자 요한의 세례에 대한 질문을 통해서 말이죠. 사실 우리의 일상에도 이런 일들은 빈번하게 벌어집니다.
각자의 내면의 투쟁은 물론 겉으로 드러나는 갈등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결국 권한에 대한 질문은 스스로가 지닌 내면의 풍경 안에 그 질문이 형성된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을 통해 누군가를 바라보는 내 시선을 먼저 고민해야 합니다. 과연 내 시선 안에는 하느님이 담겨 있는지 말입니다. 누군가를 인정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포용할 수 있는 하느님의 질서 안에서 다른 이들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다른 이를 바라보는 나의 시선에 하느님께서 자리하고 계십니까? 광주대교구 정규현 시몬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